안녕하세요. 오늘도 날씨가 너무 따뜻합니다. 오늘은 티라나에 주말에 많이 이제 오는 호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방문했습니다. 사람들 굉장히 많죠. 이곳이 알바니아 티라나에 주말이면은 많은 커플들이나 가족들이 이렇게 쉬러 오거나 커피를 마시러 이렇게 많이 오는 곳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 낮 기온이 20도 되네요. 20도. 오늘은 피크닉을 왔습니다. 와, 여러분들 너무 좋죠? 호수의 이 잔잔함, 마음의 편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
와, 진짜 좋습니다. 날씨도 좋고 주말에 이렇게 산책하고 걷고 또 이렇게 나와서 마음의 안정을 느끼는 시간이 너무나 좋습니다. 이 호수가요, 티라나에서 그 사람들이 주말에 산책하고 또 많이 커플들끼리 만나는 장소이기도 한데, 이 호수 이름이 Artificial Lake라고 합니다. 티라나의 대표적인 호수고 주말에는 이렇게 운동하고 산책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은 곳이에요.
안녕하세요. Hello.
안녕하세요. 오늘 너무 좋습니다.
Oh, good. The weather is very good. Very, very sunny day. It's afternoon, but still good. 날씨가 좀 너무 좋아. Right?
Yeah, that's right.
안녕.